새로운 거 좋아해요. 호기심 많고요. 성격이 급해서 이 생각이 깊지를 못해요. 그 중년의 기운에 따라 말년이 확 바뀌어요. 그래서 대성하신 분들은 큰 복들이 있어요. 하지만 아니신 분들은 조금 힘이 드신 분도 계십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오늘 질문은 이제 12띠별 가지고 있는 기질과 성격입니다.
네. 네. 쥐띠부터 시작할게요.
네.
쥐띠들은 성품이 보기와 다르게 부드럽지는 못해요. 냉정하고요. 낭만적인 면도 있어요. 근데 그 면모들이 까다롭다라고는 볼 수 없어요. 아무한테 막 정을 주고 그러진 않아요. 고상한 성격을 좀 두루 갖고 계시고요. 천부적인 소질들을 조금 타고나가지고 재치가 있습니다. 사무직이나 기술자, 문학, 예술, 교육 이런 쪽 직업도 맞다라고 보고 있고요. 초년은 조금 고생을 좀 해요. 하지만 중년부터는 조금 안정에 들어오는 띠가 되겠습니다. 다음 소띠. 정직해요. 참을성 있고요. 고집 세요. 성실은 해요. 자수성가를 조금 하시는 분들이 많고요. 몸은 조금 힘들고 고되고 하셔도 일을 분주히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노력한 만큼의 대가가 따라오는 소띠분들이 많고요. 초년에는 조금 궁색해요. 부모 덕이나 막 이렇게 도움을 받기가 힘이 든 분들이 많고요. 중년에 힘든 시기를 조금 겪어서 말년에는 되게 좋다고 보시면 돼요.
소띠는 그러면 약간 대기만 성향인가요?
네, 갈수록 좋아지는 분들이 많아요. 범띠 활발해요. 외향적이시고요. 말을 속에 담아두지를 못해요. 말 때문에 손해가 많고요. 손재가 많고요. 일을 막 급하게 하려고 해요. 말 떨어지면. 그러다가 낭패 실패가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좀 온기에 들어왔을 때 받으면 크게 되는 분들이 많아요. 범띠들은. 근데 범띠들은 좀 말년 이렇게 들어보면 좀 풍족하신 분들이 좀 많습니다.
말년에 좋다.
네, 토끼띠 여러분, 마음이 유순해요. 계획을 많이 세우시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계획을 많이 세우면 마음만 바쁘고요. 막 일을 막 벌려놓고 끝까지 밀고 하려다가 인내력이 부족하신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바람기를 좀 가지신 분들이 많아요. 모두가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 사람이든 물건이든 좀 손쉽게 좀 질려해요. 인간의 손해를 조금 많이 입는 형상이 드러나거든요. 토끼띠 여러분들은 인내를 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 말년의 운이 확 바뀌어요. 다음 용띠 여러분. 용띠들은 용기, 배짱 이런 거 되게 강해요. 자부심, 승부욕, 지는 거 싫어해요. 막 자신한테는 되게 냉정하신 분들이 많아요. 궁지에 좀 빠지셔도 거기에 빠져서 허우적거리고 쓸데없는 시간 낭비할 바에는 여기를 빨리 탈출할 수 있는 방법을 먼저 생각하시는 분들이 용띠 성향에서 되게 많이.
이성적인 편이겠네요.
그렇죠. 그리고 수습할 수 없을 만큼 공격에 빠지기도 해요. 왜? 공간이 없어. 오지랖이 넓어 또. 대장 기질이 있어서 또 참견 다 해야 돼. 그래서 공경에 처할 수 있으니 그거 조심하시고, 중년 뭐 지나고 초년 좀 안 좋아요. 이분들은 거진 조금 고생 좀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그 중년의 기운에 따라 말년이 확 바뀌어요. 그래서 대성하신 분들은 큰 복들이 있어요. 하지만 아니신 분들은 조금 힘이 드신 분도 계십니다. 다음 뱀띠. 뱀띠 부드러워요. 좀 고상하고요. 단정하고 자유분방한 면도 없지 않아 가지고 있습니다. 부지런함을 겸비를 같이 갖추고 있는 성향이고요. 부침성 그런 거 좋아요. 타인에게 좀 신임을 얻을 수 있을 만한 차분함이 있기 때문에 사리에 맞지 않는 행동, 그런 것들을 조금 하지 않는 편이세요. 근데 이유 없이 사람을 막 돕거나 오지랖을 피우지는 않아요. 초운은 운이 따르는 경향이 있습니다. 근데 중년이 들면서 힘이 들고 조금 여기저기서 일들이 일어나고 변화가 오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 중년의 변화에 따라 뱀띠 여러분들도 말년이 결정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말띠 여러분, 활달한 성격, 좀 참을성이 없어요. 급하고 자기 마음속에 막 넣어두지 못해요. 그래서 막 이야기하고 변화를 막 주고 싶고, 또한 다 그렇다는 거 아니고요. 사치 좋아하시고 돈 낭비하시는 거 좋아요. 돈으로 조금 기분을 풀고 돈으로 막 보이기를 즐기시는 분들의 성향이 있을 수도 있어요.
허영심이 좀.
네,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또 사람한테는 그렇게 막 악하고 나쁘게 하진 않아요. 또 오지랖이 좋아가지고 퍼주는 거 좋아해요. 선심 쓰는 거. 단, 관재, 구설 항상 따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인간의 바람들이 많다. 조심하셔야 되는 것들입니다. 중년쯤에 단단하지 못하면 오지랖 많이 피우시고 사치 많이 하시고 하시면 말년에 힘들다. 또 양띠분들 나이에 비해서 일찍이 세상의 풍파를 겪어요. 좀 쓸데없는 걱정 많이 하고요. 대수롭지 않게 못 넘기고요. 나이는 어린데 영감 같은 소리 많이 하고, 단 좀 안 좋은 건 인덕이 조금 부족해요. 그래서 내가 베푼 만큼 받지를 못하고 내가 힘이 들 때 마음을 좀 나누지 못해요. 다 잘해주고 욕 들어먹는. 그리고 부드러울 것 같은데 고집스러워요. 근데 중년 말년 괜찮은 것 같아요. 평탄하게 사실 것 같고요. 이제 원숭이띠 활달해요. 밝고 그리고 막 새로운 거 좋아해요. 호기심 많고요. 원숭이띠들. 그리고 사람들하고 막 교제 좋아합니다. 누구든 가리지 않고. 근데 성격이 급해서 이 생각이 깊지를 못해요. 그게 실수가 될 수 있고요. 일사천리로 막 일은 열심히 해요. 그런데 끈기가 부족해요. 그래서 초년에는 조금 힘이 들고 지치는 일들이 많으나 중년에 끈기 있게 끝까지만 보신다면 올라오는 운기가 충만하게 올라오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말년이 행복하죠.
또 닭띠. 좀 개방적인 성품이에요. 근데 닭띠들은 명예, 이름 이런 거 되게 높게 생각해요. 그리고 의리, 또 욕심을 조금 안 부리는 것 같은데 욕심이 되게 많아요. 그 끝으로 이제 손재나 구설들이 좀 올 수 있어요. 올 수 있는데 그래도 좀 현명하게 넘기시는 분들이 좀 많아요. 이런 분들이 있어요. 닭띠 분들은 돈이 엄청 잘 돼가지고 벌었다가 혼팡 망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 운에 따라서 닭띠는 말년에 좋고 낮음이 확실히 바뀝니다. 이게 분별이 되고요. 또 개띠분들 되게 정직하고 거짓 없어요. 과격한 성향이 좀 있어요. 근데 개띠분들이 여린 것 같으면서도 강하고 항상 이 감정 기복이 좀 있어요. 감정 기복. 모든 일을 좀 자기 주위로 좀 주목받고 하려고 하는 성향이 있어가지고 타인의 입장을 배려하지 않고 주변의 시선을 조금 배려하지 않아서 배척되거나 조금 외로울 수 있어요.
관종이네요.
맞아요. 관종기도 있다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조금 남을 용서하거나 배려하는 마음은 조금 약해요. 그래서 소득 없고 뭐 이해관계 없다면 좀 무시하는 편. 좀 그래도 무난무난하게 나중에는 올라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말년은 평탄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돼지띠, 의리, 인정 많습니다. <laughs> 또 어려운 일 있으면 좀 나서가지고 도우려고 해요. 지도 잘 알지도 못하면서도 <laughs> 막 도우려고 해요. 뭐 장기를 부리거나 뭐 속과 겉이 막 다르게 논다거나 그러진 않아요. 돼지띠 분들은. 그래서 이제 이 사이를 잘 지키신 분들은 존경받고 신뢰를 받으시는 분들이 좀 많아요. 그래서 평생 좀 먹는 거, 입는 거 이런 금전 문제 약간 무난하신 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뭐 걱정 크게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큰 사업을 하시는 분들 중에 운수가 좀 대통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말년에는 큰 복을 누릴 수 있다. 이렇게 정리했습니다.